요즘 더워서 입맛이 없어 고민이신가요? 맛나요리가 그 고민을 한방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양배추로 입맛 돋우는 요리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꿀팁 받아가세요. 양배추를 일 킬로그램만 준비할 거예요. 이게 지금 이 킬로그램 나가는데요. 딱 반만 사용을 하겠습니다. 양배추 심은 잘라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양배추를 이제 깨끗하게 이제 씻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일 채소 세정제를 물에다 넣어서 풀어줄게요. 양배추를 십 분 정도 담가둘 거예요. 양배추가 사이사이에 물이 스며들어서 씻어질 수 있도록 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양배추가 뜨지 않게끔 이렇게 둡니다. 그다음에 삼 분 후에 깨끗하게 헹궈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삼 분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깨끗하게 헹궈 볼게요. 네, 이제 다 씻었는데요. 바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배추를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배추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면 되거든요. 채를 썰어주면 돼요. 고운 채를. 양배추는 비타민 C와 K, 엽산이 풍부해요. 그래서 양배추 하면은 잘 아시는 것처럼 위궤양 또는 위염에 있으신 분들한테 아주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또 여름에 소화도 안 되고 또 입맛 없을 때 이 양배추 요리를 해서 드시면 정말 좋아요. 네, 이제 양배추를 다 썰었는데요. 천일염을 한 큰술 하면 십오 그램 나오게끔 계량을 하셔서 다섯 큰술을 넣어주세요. 그럼 칠십오 그램을 넣어주는 겁니다. 네, 이렇게 다섯 큰술이고요. 만약에 천일염을 또 너무 이렇게 수북하게 넣으면 짜요. 정확하게 계량을 하셔서 살짝 깎아서 하면은 십오 그램 정도 나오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칠십오 그램을 넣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물을 이렇게 풀어서 소금물을 풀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양배추를 소금에 절이지 말고 소금물을 풀은 걸로 절여주세요. 네, 이렇게 소금물을 부어놓고 이렇게 해서 한 삼십 분 정도 절여주잖아요. 지금 요 정도 하면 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물이랑 이제 풀국이랑 해서 이제 넣어줄 건데, 그렇게 하면 양배추가 살아나지 않고 아주 아삭아삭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 둘 거예요. 그리고 중간에 한 번 또 뒤집어 주면 됩니다. 오이를 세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팔백 그램 나갑니다. 오이는 썰어 주시는데 여기 오이 줄기만 살짝 제거해 주세요. 이렇게 오이를 끝을 쓰다고 팍 잘라 주시지 마세요. 이 부분은 정말 간 건강에 좋은 쿠커비타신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귀한 약용으로도 쓰여지니까 버리지 말고 꼭 드세요. 네, 오이를 사 등분 해줄게요.
썰어서 잘라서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오이가 좀 제법 커요. 오이가 되게 좋지요. 오이를 물러진다고 여기 오이 속을 파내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굳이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오이를 이렇게 할 때에는 또 오이 김치를 하든지 오이 깍두기를 하든지 항상 제가 뜨거운 소금물에 절이잖아요. 그러면 아주 아삭아삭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오이를 이렇게 썰어 놓았는데요. 여기다가 소금을 반 컵의 분량을 넣어줘요. 이렇게 넣어 놓고요. 이제 뜨거운 물을 끓여서 바로 부어줄 거예요. 뜨거운 물을 끓여 왔는데요. 물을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이 잠길 정도로만 부어 놓으면 되고요. 요거를 한번 소금이 좀 잘 풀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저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오이가 굉장히 아삭아삭하니 아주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한 오 분 정도 뒀다가 오이를 건져서 식혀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오 분 정도 둡니다. 네, 이제 풀국을 써줄 건데요. 여름에는 제가 물김치를 했을 때 밥을 갈아서 넣어도 되고 또 밀가루풀, 찹쌀풀을 넣어서 해도 되지만 저는 이 감자풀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나는 감자풀이 싫어요 라고 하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감자 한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백오십 그램 나갑니다. 네, 얇게 이렇게 썰어주세요. 좀 얇으면 빨리 감자가 익겠지요. 감자를 냄비에 썰어서 넣어주고 다시마를 십오 그램을 같이 넣어주세요. 청주를 두 큰술을 넣어주세요. 혹시 청주가 없으시면 소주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생수를 오백 밀리리터를 냄비에 넣어주고요. 네, 냄비에 있는 감자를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뚜껑은 덮어서 감자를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세게 해서 감자가 끓기 시작을 하면 약불로 해서 감자를 익혀주시면 됩니다. 센 불에다 계속 놔두면 끓어 넘칠 수가 있어요. 네, 이제 감자가 다 익었기 때문에 한번 볼까요? 네, 불은 꺼주고요. 그리고 다시마는 건져줍니다. 이 풀국은 찬물에 이제 식혀주도록 할게요. 네, 이제 이렇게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다 식었기 때문에 이거를 믹서기에 갈아줄게요. 믹서기에 넣어줄게요. 네, 마늘을 여섯 쪽을 같이 넣어줄게요. 네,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다 갈았는데요. 네, 오이를 뜨거운 물에 담가두었던 거를 물을 빼고, 네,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빼고 식혀줄게요. 이거를 가지고 또 찬물에 헹구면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찬물에 헹구면 맛있는 오이즙이 다 빠져요. 그리고 오이 자체가 싱거워져요. 왜냐하면 지금 소금물에 살짝 절여졌잖아요. 절여진 걸 찬물에 담그면 간기가 다 빠지면서 맛이 없어요. 그래서 찬물에 헹구면 절대 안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부재료를 준비를 할 건데요. 실파를 열 뿌리를 준비를 했어요. 쫑쫑 썰어주세요.
네, 실파를 양배추를 절이고 있는 볼에다가 넣어주세요. 양배추에다가 당근을 약간 넣을 건데요. 고온 체에다가 채를 썰어주세요. 세워서 썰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먹기가 편해요. 양배추하고 당근은 궁합이 잘 맞거든요. 양배추는 항암 특성이 있어서 글루코시놀레이트라고 하는 해암물질이 있어서 항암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비타민 K가 있기 때문에 골다공증에도 좋아요. 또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오이하고 당근하고 같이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종합영양제에 보면 비타민 C, 비타민 K 다 다양한 성분들이 들어있는 것처럼 이렇게 그냥 조금씩 먹을 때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그래도 오이하고 안 좋아서 나는 당근이 싫어요 라고 하시는 분은 안 넣으셔도 됩니다. 또 오이를 빼고 당근하고 양배추 물김치를 해서 드셔도 되고요. 이제 여기다가 생수를 이 리터의 생수를 넣어줄 거예요. 생수를 이 리터를 넣어주고요. 이제 섞어주세요. 지금 양배추가 그냥 소금에다가도 절여도 되지만 제가 예전에 이게 소금에다 절여서 하기도 했는데 보니까 소금에 절이는 것보다는 네, 소금물에다가 절여서 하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다가 오이를 넣어주고 풀국을 넣어주면 되고요. 매실청을 세 큰술만 넣어줄 거예요. 매실청은 약간 달면서 새콤한 맛이 나오고 유익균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넣어주면 양배추가 발효가 잘 되고 약간 익히면 유산균이 풍부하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장 건강에 또한 이 양배추 물김치처럼 좋은 게 없어요. 그리고 이제 심심하다 싶으시면 또 소금 간을 조금만 더 하시면 되고 짜다 싶으면 물을 조금 더 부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다가 오이를 넣어줄게요. 네, 식혀놓은 오이를 넣어주고요. 오이를 안 넣는 것보다 오이를 넣는 게 참 좋아요. 이게 또 물김치가 이게 보면 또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좋아요. 오이도 칼로리가 낮고 또 양배추도 칼로리가 낮기 때문에 정말 다이어트에 아주 좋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풀국, 풀국 써놓은 걸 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먹으면 여름에 입맛 없을 때 너무 좋아요. 여기다가 국수만 또 삶아서 소면을 삶아가지고 말아 먹어도 좋고요. 정말 좋습니다. 소화도 잘 되고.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여기에서 양배추 물김치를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배추로 오늘 여름을 시원하게 날려버리는 물김치를 아주 맛나게 했는데요. 네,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금방 한 거긴 하지만 맛을 볼게요. 일단 국물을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어요. 음, 양배추가 아삭아삭하니 너무 잘 절였어요. 소금물에 절였더니 양배추가 소금에 절인 것보다 정말 맛있어요. 오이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오이도 뜨거운 소금물에 절였기 때문에 굉장히 아삭아삭하면서 맛있습니다. 밥 없이 먹어도 완전 최고예요. 깜빡하고 안 넣은 게 있어요. 이게 요리를 하다 보면 또 깜빡깜빡하는 게 있는데요. 생강가루를 안 넣었어요. 지금 마지막으로 넣어줄게요. 생강가루 이분의 일 작은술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통에다 담아가지고 바로 신 거 싫어하시면 이대로 그냥 김치 냉장고에다 넣어놓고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발효된 거를 조금 이렇게 익혀서 드시려면 실온에다가, 네, 요새 여름이 많이 더워서요. 네, 하루만 지나도 금방 익혀질 거예요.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추어서 네, 익혀서 드시든지 그냥 냉장고에 넣고 드시든지 여러분들 스타일대로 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대로 냉장고에서 넣어놓고 그냥 먹다 보면은 서서히 익어서 또 먹게 되면은 또 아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바로 냉장고에 넣을 거예요. 오늘 양배추로 입맛 돋우는 요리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